안녕하세요. 서울에 사는 결혼 삼십 년차 주부입니다. 며칠 전 남편한테 결혼하고 처음으로 편지를 받았습니다. 그러니까 사건은 며칠 전입니다. 거실 테이블 위에 흰 종이가 하나 있더라고요. 처음엔 영수증인 줄 알았어요. 근데 보니까 제 이름이 적혀 있었어요. 딱 두 글자 제 이름. 영숙아. 참. 그 이름, 그 사람이 입 밖으로 꺼낸 게 몇 년 만인지 모르겠네요. 맨날 야 아니면 거기 좀 봐봐 하던 사람이었는데 사실 요즘 좀 그랬어요. 애들 다 출가시키고 둘이 남았는데 대화도 별로 없고 같이 있어도 그냥 조용했거든요. 말은 안 했지만 내가 참 외로운가 보다 싶은 순간들이 자꾸 오더라고요. 그런 와중에 받은 그 편지는 이렇게 시작하더라고요.
영숙아, 내가 이런 거 써보는 게 몇십 년 만인지 모르겠다. 당신이 요즘 기운이 없어 보여서 뭐라도 해야겠다 싶었다. 그동안 내가 당신한테 뭐라고 잘한 게 있겠냐. 늘 애들 챙기고 나 챙기고 정작 당신은 아무도 못 챙긴 것 같아서 마음이 좀 쓰인다. 고맙고 미안하고 앞으로라도 잘할게.
딱 그렇게 길지도 짧지도 않은 글이었어요. 눈물이 났어요. 막 울거나 그런 건 아니고 그냥 뺨을 타고 조용히 흐르는 눈물 있잖아요. 아, 나 아직 이 사람 좋아하긴 하나 보다. 그 생각이 먼저 들더라고요. 그날 저녁 남편한테 말했어요. 편지 잘 받았어. 그랬더니 그 사람은 민망했는지 웃기만 하더라고요. 그 이후로 우린 조금씩 말을 다시 트고 있어요. 별건 아니지만 요즘 저녁에 같이 걷기도 해요. 한 바퀴 딱 이십 분. 결혼이란 게 처음엔 사랑으로 시작하지만 나중엔 노력으로 버티는 거라는 말 이제 좀 알겠어요. 서툰 남편, 그 사람도 사실은 표현 못하는 걸 오래 꾹 참고 있었던 거겠죠. 지금 이 글을 혹시 보고 계신 분들 중에 마음에 응어리가 있다면 꼭 말 한번 먼저 꺼내보셨으면 좋겠어요. 나 요즘 좀 힘들어. 당신한테 고맙고 미안해. 그 한마디에 다시 시작되는 관계도 있더라고요. 오늘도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공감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